진짜 쉬운 거 하나 할게. 그러니까 어? 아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 너 지금 밥 먹고 싶니? 뭐야 이게 <laughs> 진짜. 쎄랑 유튜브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lol 입국코 땅에서 갈틱쇼하러 갑니다. 얘들아 맞춰봐. 할 수 있어 너네. 너네가 나 발로 그려도 맞춰줄 거지? 열심히 맞춰보세요. 대놓고 그릴 테니까 맞춰봐. <laughs> 두 글자예요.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다고. 어? 이게 이렇게 생긴 게 아니네? 어 잠깐만. 이게 다른 모양으로 생겼구나 얘는. <laughs> 아 맞았어. 다행이다. 맞춰줘서 고마워. 아, 나 무랑 선무랑 헷갈렸어. 아 바보 같아. 나 좀 진지하게 그리겠어. 진지하게 그릴 거야. 아니 진지하게. <laughs> 벌써 맞추지 말란 말이야. 아 진짜 자괴감 들어. 나 이거 잘 그려. 카르라 뭐야? <laughs> 벨코즈라니. 야 진짜. 근데 이 컬러를 설정하니까 애들 잘 맞추는 것 같아. <laughs> 어떻게 알았노? 더 너무 쉽게 그리는 것 같아요. 너무 잘 표현하나 봐요. 애들 너무 잘 맞춘다. <laughs> 이걸 어떻게 알았어? 나 지금 뭐 그린 것도 없는. 자꾸 이상한 시점에 맞추지 마라 지금. 아 미안해. 진짜 나 먼저 웃어도 돼? 잠깐만 내가 그릴, <laughs> 그릴 건데. 아. <laughs> 아니 잠깐만 얘 그림 좀 그려. <laughs> 제발 제발 먼저 맞추지 말란 말이야. 이게 왜 더 구린데? 아니에요. 잘 봐봐요. 아까 여기 뾰족했는데 얘는 뭉툭하잖아요. 아까 늑대는 여기 뾰족했어요. 여기는 안 뾰족하니까 너구리지. 음. <laughs> 어떻게 맞췄어? 바위 위에 인어를 하고 싶었는데. 아 너무 빨리 맞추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있고. 아니 어떻게 알았냐고! 야! <laughs> 진짜! 야! 나뭇잎 위에 달팽이 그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았냐고! 야, 너 X지 마라, 진짜. 야, 진짜 쉬운 거 하나 할게. 그러니까. 어? 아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 너 지금 밥 먹고 싶니? 뭐야 이게 <laughs> 진짜. 끝. 전 다 했습니다. 이거 진짜 모든 게 끝났어. 하, 맞지 맞지 곡선이지. 아 여러분 진짜 그 자체라니깐요.
<laughs> 아, 나 자기 겸 들어. 원숭이 귀 어떻게 생겼지? 아 진짜. 아니 원숭이 알아요. 나 어디 가서 그림 그린다는 얘기 하면 안 되겠다. 부터 그리자. 아, 아니 저기 기타 잡으려고 좀 자세 그렸는데. 야! 진짜. 그럼 내가 잘 그리는 거. 진짜 잘 그림. 바로 맞추셔야 됩니다. 잘 그려요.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. 아, 진짜! 진짜 아직 꽃도 안 그렸는데. 아, 지금 꽃대를 그린 거란 말이에요. 이번엔 좀 페이크를 쓰겠어. 아니, 진짜. 그러지 말라고, 이 자식들아. 어떻게 하냐고! 나 개표 그리고 그 다음에 집 그리려고 했는데. 나 지금 예술은 불태운다. 아직 똥이잖아. 야, 집 노란 색깔로 지금 표면을 표현해야 된다고. 어떻게 하냐고. 아직 똥인데. <laughs> 끝이에요. 이건 단어가 아니에요. 단어가 아니에요. 동사예요, 동사. 에헤이. 나이스. 야, 이 자식아. 코밖에 안 그렸는데. 야, 이 자식아. 아씨, 색깔로 그리지 말아야겠어. 갈틱폰이 더 재밌다고? 아, 나 진짜 나 눈물 났잖아. 나 진짜 눈물 나면서 웃었어. 와, 잘했다. 여러분, 이제 롤이나 합시다. 저랑 놀아주셔서 감사해요.